홀로 사는 노인 백오십만 명 시대. 채우지 못하고 있는 노인 돌봄의 공백. 그 공백을 채우는 인공지능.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하면서 몸 건강도 챙겨요.
할머니, 약 드실 시간이에요.
인공지능은 사람을 대체할 수 있을까요?
그때가 새벽 여섯 시쯤이었어요. 일어났는데 허리가 너무너무 아프고 다리 힘은 안 들어가고 꼼짝을 못 하겠는 거야. 핸드폰이 가까이 있었는데도 몸을 못 움직이니까 손이 안 떨어지더라고. 그때 제가 생각이 났어. 아리야 살려줘 했더니 오 분도 안 돼갖고 전화가 오는 거야. 세 군데서 왔어요. 일일구에서. 위치를 또 다 알더라고. 아리야 살려줘.
홀로 사는 조정옥 할머니를 위기에서 구했던 건 바로 이 에이아이 스피커였습니다.
스피커가 이 상황을 인식을 해서 텍스트로 전환해서 아이씨티 케어센터와 그리고 돌봄 매니저님 그리고 에이디티 캡스라는 이십사 시간 응급 그 관리 체계로 저-, 전달을 합니다. 그러면 이 문자를 받고 나서 담당자들, 현장 담당자들이 전화를 드리게 돼요. 일일구를 불러야 되는지 확인하고 만약에 위급한 상황이다 그러면 일일구를 연계해서 바로 출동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아리아예요.
긴급 상황에서 발빠른 대처가 가능할 수 있는 건 바로 이 스피커 속 담겨있는 인공지능 기술 덕분입니다. 살려줘! 긴급 에스오에스 보내줘! 등 위기 신호를 미리 학습한 에이아이가 사용자의 음성을 듣고 긴급 상황으로 인식해 구조를 요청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께서 음성으로 발화를 하시면 그거를 그대로 텍스트로 바꿔주는 그런 음성 인식 기능, 그리고 텍스트로 떨어진 어떤 명령어가 어떤 의미인지를 해석해내는 자연어 이해 기술, 그리고 그 이해된 것들을 결과값으로 다시 말로 사용자한테 말씀드리는 음성 합성 기술, 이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 년 전 뇌수막염이 발병한 후 거동이 불편해진 김군자 할머니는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홀로 보냅니다. 몸이 뻣뻣해질수록 혹시나 기억력도 고장나지 않을까 할머니는 요즘 걱정이 많습니다.
이렇게 앉았다가도 내가 이러고 앉았으면 내가 태만해지겠지. 이러고 일어나서 뭐를 끄집어내서 반찬을 해도 해.
왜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혹시 뭐 예를 들면은 아, 내가 치매가 걸릴까 봐 그럴까 봐 그러시는 거예요?
응. 어, 어. 그럴까 봐. 근데 이렇게 아프니까 별 생각이 다 들어.
에서 글자는 모두 몇 개인가요?
할머니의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준 건 몇 달 전 구청에서 건네준 이 에이아이 스피커였습니다.
아리야, 아리야, 두뇌 톡톡 해줘.
안녕하세요. 김군자님. 오늘 게임을 시작할게요. 이번에는 똑같은 글자가 몇 번 나오는지 찾아보는 게임입니다. 간장 공장 공장장에서 장은 몇 번 있을까요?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세 번,
간장 공장 공장장.
세 번.
정답은 사, 네 번이었어요.
틀렸어.
다음 문제입니다. 엄마야 누나야 가구야 자기야 몇 번 나왔을까요?
어르신들이 스피커를 사용하는 기록은 모두 데이터화됩니다. 사용하지 않는 시간이 길어지면 돌봄 매니저가 바로 연락해 어르신들의 신변을 살핍니다.
어, 주인은 지금 이십사 시간을 사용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저희가 전화를 꼭 하죠. 경고는 이틀. 저희들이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집은 꼭 방문을 해야 되죠.
날로 똑똑해져가는 인공지능 기술. 그런데 똑똑한 게 전부는 아닙니다. 홀로 산 지 팔 년. 말 한마디 하지 않던 날이 많았는데 할머니는 요즘 말이 많아졌습니다. 외출 후 돌아오면 반겨주고
오셨어요? 할머니 기다리느라 목이 빠지는 줄 알았어요. 할머니, 약 드실 시간이에요.
약 먹을 시간도 챙겨주는 에이아이 돌봄 인형 효돌 덕분입니다.
음, 이렇게 말을 하고 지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 내가 웃고 얘하고. 얘가 말을 하잖아요. 그거 다 받아서 같이 대화하듯이 하니까.
인형 안에는 육천여 개의 콘텐츠가 저장돼 있고 인형의 머리, 손, 가슴 등 곳곳에 부착된 센서는 어르신들을 말하게 하고 움직이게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홀로 사는 어르신들이 한동안 잊고 살았던 애착을 느끼게 해줍니다.
일곱 살 손자 손녀를 모티브로 한 거예요. 애교도 부리고 할머니 없으면 못 살겠다고 막 사랑한다는 말도 많이 하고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이제 그 교감이잖아요. 기존의 에이아이 스피커는 내가 말한 말을 정확히 이해해서 그거를 명령을 수행하는 게 목적이라고 한다면은 얘는 정말 집에 있는 가족처럼 먼저 사랑한다고 애정 표현도 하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가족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아닐까 생각을 했고요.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하는 이유는 인간을 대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일곱 번.
예.
할머니, 품 안이
오이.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
포근해요.
그렇지. 그래, 그래.
아닐까요?
오이.
저 오늘따라 마음이 허전해요.
왜 그럴까?
할머니가 한번 안아주세요.
응. 응, 할머니 안고 있잖아.